네, 안녕하세요. 순청입니다. 오늘 되게 늦게 영상을 올렸죠? <laughs> 어, 오늘 아침에 되게 바빠가지고 오늘 되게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늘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찍어보도록 할게요. 말이 좀 꼬이네요. 어, 일단은 이건 수힛한테 택배가 온 선물이고요. 일단은 이렇게 우편으로 왔는데 우편은 다 뜯었어요. 의심하시는 분 있을까봐 미리 말해주는 건데 저는 자작 같은 건 안 하고요. 진짜로 택배입니다. 이건 아까 아침 뜯어놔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고, 이거는 스티커다 보니까 여기는 없고 여기만 이렇게 뜯어졌더라고요. 그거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가위로 한번 뜯어볼게요. 아니다. 칼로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 아까 전에 학교 갔을 때부터 너무 궁금해가지고 빨리 뜯고 싶었는데 <laughs> 아침 바빠가지고 제가 이런 거 진짜 서, 처음 받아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떨리는 마음으로 빨리 제 수힛하고 조금 친해가지고. 우와, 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테이프. 제가 도무송 같은 걸 잘 안 해가지고 몰라요. 잘. 그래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gasps> 와, 푸짐. <laughs> 푸짐. 일단은 이거 뭐니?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 고마워. 병아리. 이거 느낌 진짜 좋다. 이거 잘 쓸게. <laughs> 잘 쓸게. 과자. 순청이가 좋아하는 과자. 드디어 나왔다. 후렌치파이 딸기 맛있게 잘 먹을게. <laughs> 빅파이. 고마워. <laughs> 맛있겠다. 저 빅파이 진짜 좋아하는데. 오, 빼빼로. 아, 원래 수힛이 이거 빼빼로 돼 있나 보낸 건데 빼빼로가 진하게 왔네요. 걔가 좀 느려 터져가지고 지금 보낸 것 같은데 잘 먹을게. 일단은 요거, 어머, 좀 벗겨졌네. 오, 이렇게 봉투에 담아서 왔어요. 어머, 우와, 도안 너무 예쁜데? 이런 도안? 판다? 판다 같은? 근데 제가 이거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어, 미쳤죠 방금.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동그리, 동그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택배 상자 같이. 와, 이쁘다.
이거 유니콘? 유니콘 같은 그런 거네요. 너무 예쁘다. 이거는 생쥐인가? <laughs> 정체불명. 정체불명의 코 없는 <laughs> 동물? 우와, 고마워. 정말로 고맙다. 잘 쓸게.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보관할까? 아, 일단 이거 나중에 하고 빨리 뜯어봅시다. 와, 너무 고맙다. 제가 이런 거 진짜 처음 받아보는데. <gasps> 와, 대박. 방금 욕할 뻔했어. 어머, 어머. 와, 대박. 와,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다. 어머, 진짜 퀄리티 대박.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어디 건지는 저도 몰라요. <sighs> 이런 도안, 이런 도안, 이런 도안, 이런 도안. 그리고 이거는 어머, 수지다. 수지! 갑툭튀. <laughs> 이렇게. 와, 고마워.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gasps> 와, 대박. 같은 도안이야? 어, 같은 도안? 같은 도안이네. 와, 너무 이쁘다. 잘 쓸게. 와, 진짜 두꺼워. 그리고 이거 뭐라 해야 되는 거죠? 이거 뭔지, 이거 종이, 이거 이쁜 거. 그거 메모지. 이거 진짜 이쁜 거 많은데, 이거. 떡메, 떡메, 떡메. 그게 떡메, 떡메. 떡메? 아, 고마워. 잘 쓸게. 완전 이뻐. 노랑노랑 너무 이뻐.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카드인데 여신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는 뷰티 립스틱 진화 때 수플림. 우와, 이쁘다. 감사해요. 고마워. 이거 도너츠. <laughs> 그리고 안전미소, 안전배송 이렇게 있고, 이것도 이렇게 살짝 노을이 지는 듯한 그런 거네요. 어? 와, 제가 캐릭터, 캐릭터 덕후거든요. 근데 와, 진짜 제가 지금 캐릭터 덕후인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좋니? 와, 대박이다. 잘 쓸게. 와, 진짜 고맙다. 잘 쓴다. 이 무식한 것. <laughs> 진짜 푸짐해. 이렇게 받았어요. 이거는 영상 처음 올려보는 건데, 진짜 선물은 진짜 처음 올려보는 건데 진짜 고마워. 잘 쓸게. 그럼 영상 이렇게 마칠게요. 안녕. <laughs>